야,
오늘 매실청을 담갔는데, 야, 이거 신박하고 아주 확실하네.
이 정도는 돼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시골주부 동마달.
김바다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아, 이거 보실래요? 네.
자랑 좀 좀 하자. 아, 오랜만인데. 아, 정말 좋다.
와, 그렇지. 아, 네, 근데 자, 이 매실 예로 말할 것 같으면, 자, <laughs> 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저희가 특별히 요렇게 아주 좋은 걸로 했는데, 요거는 지금 현재 청매실이잖아요. 이렇게 청매실이 익으면 황매실이 되는데, 여기에 또 홍매실이 있잖아요. 어? 홍매실은 아, 품종이 다르대요. 그러면서 황매실하고 요게 향기가 아주 좋다네요. 그래서 아, 이 매실청으로도 굉장히 많이 담는데, 아, 요게 또 황매실로 변하면은 살짝 이게 말캉해져요. 그래서 그 말캉해진 걸로 이제 향기도 좋고 하니까, 어, 칠월 달까지, 칠월 초까지 요 매실청을 담그면 아주 좋다네요. 이게 지금 현재 십 킬로그램예요. 칠 킬로그램는 매실청, 삼 킬로그램는 네, 매실 장아찌를 한번 담가 볼 거예요.
참.
처음에는 자, 이렇게 물을 좀 넉넉하게 받아갖고 이렇게 해서 한번 대충 문질릅시다. 소금을 조금 넣읍시다. 자, 이렇게 해서
아,
뭐가 묻었는지 모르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씻어내는 거예요. 꼭지가 달려있는 것도 있어. 어, 그럼 이런 것도 껴가면서 이제 그리고 가운데를 이렇게 살살 잘 닦아주면 좋아요. 이게 씨를 빼고서는 담기도 하거든. 근데 우리는 씨를 안 뺄 거야. 이 매실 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그 독성이 있어. 아미그달린. 이름도 어려워요. 다른 과실에도 이게 있나 봐. 다른 과실에 비해서 요게 열세 배가 높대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일 년 이상 계속 있지 밀려서 먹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이거를 담가 놓으면 좋아요.
이게, 아, 이거는 이제 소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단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해주고, 여기에 식초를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만 넣어주면 돼요. 자, 이거 식초. 자, 오래 담가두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 십 분, 십 분 정도만.
식초는 제거해줘 이제.
음.
어, 거기서 이제 물 빼면 되겠다.
음.
칼?
여기 마르면 요렇게 약간 요 애기 엉덩이처럼 돼 있어. 요렇게 뽀송뽀송한 게 있어.
또 잔털.
이걸 어, 너무 강한 걸로 하면은 상처 받아. 이거 막 빼는 거.
야, 이것도 정성이 많이 들어간다.
아, 그 이게 아, 편하려 그러면 그냥 사 먹으면 돼요. 누구 말 맞다나 사실은. 맨날 뭐 사 먹으면 된대. 내가 해 먹으니까 정성이, 어, 정말 온갖 정성이 여기에 다 들어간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 아이들도 먹고 지인도 나눠주고.
대충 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어, 이게 백발백중이다. 응?
잘하네요. 아주 잘해요.
<laughs> 기술이야. 지금서부터 설탕에 재워야 되는데, 자, 요런 상처가 난 것들이, 아, 여기가 오염이 될 수 있어. 여기는 벌써 잘라 버립시다 우리. 그 이런 걸 미리 잘라 놓으면은 여기가 자꾸 변색이 돼 갖고 자꾸 잘라야 되거든. 건강을 생각해서 요런 음, 정제 설탕보다 비정제 설탕이 있어요. 예, 이거를 내가 검색을 해봤어. <laughs> 그랬더니 보통 한 삼천 원 정도가 그러니까 제일 저렴한 게 이거보다 더 비싸더라고. 그러면서 이것도 역시 아주 각양각색인데 높은 거는 되게 비싸요. 아이고, 이번에 우리가 이 매실, 어? 무리해갖고 제일 좋은 상품을 했는데, 아, 설탕까지는 조금, 어, 좀 높이기에는 좀 그래서, 네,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갈색 설탕을, 예, 이제 사용을 할 거예요. 이 설탕이 들어가는 것들은 양이 중요하잖아. 이게 보통 설탕이 매실하고 일 대 일 정도로 이제 넣어주는데, 건강을 생각해서 너무 들르면은 얘가 또 변할 염려가 있고, 또 그렇지 않고 이거를 넉넉하게 너무 넣으면은 이게 너무 단맛이 강하게 들면은 요 매실에 그 상콤한 맛이 좀 덜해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 이게 지금 칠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여기에 팔십 퍼센트 정도를 넣어줄 거예요. 오 점 육 킬로그램를 넣어줘야 되는 거지.
그렇지. 오 점 육 킬로그램죠.
그러면은 처음에 삼 킬로그램를 넣어주고 나중에 이 점 육 킬로그램를 넣어주면 돼요.
삼 킬로그램 넣으면 이 점 육 킬로그램.
나중에 또 하나 넣을 게 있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게 지금은 묻지가 않아요.
절인다는 거예요?
일단 먼저 이렇게 해서 어, 절이는 효과죠. 자, 요런 보자기 아주 많으시죠? 그러면 이렇게 쪼매면 돼. <laughs> 혹시 개미 있는 집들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특별하게 발효를 높여주는 식재료를 하나 넣어주고 나머지 설탕을 넣어줄게요. 자, 여기서 네, 네, 프락토 올리고당 발효에 도움을 많이 준다 그래서 이 프락토 올리고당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이거를 어느 정도 이 설탕이 약간 이렇게 좀 젖어서 녹을 수 있는 그 저기를 만들어 주더라고, 그 양을. 그래서 이게 정확한 양이 안 나와. 이 설탕이 녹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아, 이거는 왜 올리고당이 되게 많은데 이 프락토 올리고당이 예, 수분 함량이 작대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니까, 네, 보세요. 여기 밑에는 이렇게 물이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씨 때문에 고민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요새는 아예 이 씨를 빼갖고 손질이 완전히 된 그런 매실도 팔더라고, 시장에서. 올리고당을 좀 넣어줬기 때문에 아, 이 킬로그램만 더 넣어줘요. 아이고, 예, 이게 이틀째인데, 오, 그렇네요. 아, 이 통에다 바로 넣어주는 거는, 예, 처음에는 쉬운데 이게 설탕이 어느 정도 이렇게 녹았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저어주는 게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그릇에다 놓고 저어줘야, 아, 이게 내 맘대로 짓기가 좋은 거야. <laughs> 그죠? 이렇게 저어줬더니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예, 요거는 숨 쉬는, 예, 유리병이에요. 뚜껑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숨 쉬는 게. 그래서, 어, 요거 안전하게 할 수 있고요. 예, 머리병 크기가 요 매실이 지금 저희가 칠 킬로그램를 사용을 했고 설탕이, 어, 오 킬로그램가 들어갔어요. 올리고당을 또 넣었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십이 리터 이상은 돼야 돼. 용기는 네, 깨끗이 씻어서 완전히 말려주는 게 요게 진짜 중요해요. 네, 여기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아, 기가 막힌 거. 네, 이거 페트병을 아, 여러분도 요거 혹시 해보신 분 있으실 거예요. 그죠? 이거, 이거 저희가 진짜 가끔 잘 이용을 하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이거를 넣었을 때 이 밑으로 줄줄 흘러 내려가게 되면은, 아, 여기로 설탕물이 껴들어가잖아요. 그럼 그거 정말 닦기가 힘들어. 개미가 이 단맛을 아주 기가 막히게 또, 응? 찾아낸단 말이죠. 이게 옆으로 살짝 사선으로 잘랐어요. 그리고 넣어볼게요. 오, 그쵸. 자, 아, 요거, 이거 좋아요. 생각보다. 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매실청 원액이, 아, 인터넷에서 내가 알아봤더니 세상에 이거 한 병에, 페트병 한 병에 큰 거, 아, 요거 보니까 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묵으면 조금 더 비싼가 봐요. 왜냐하면 뭐 일 년짜리 아니면은 삼 년짜리, 네, 이게 오래되면 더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이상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더 비싸다는 거겠죠. 그죠? 조금, 조금 있다가 보면요, 이게 또, 또 올라. 며칠 있다가 보면은 요거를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laughs> 얘를 상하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얘는 요게 차츰차츰 또 가라앉아요, 지가. 그래서 그때까지는 요렇게 가끔 눌러주세요. 아, 이러면은 네, 절대 실패 없어요. 이거. 자, 이거 싫으신 분은 요새 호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종이 호일을 요 매실 여기 위에 팔아주는 거야. 여기 딱 맞게. 이제 그거를 사용하던데, 네. 닦아주고, 자, 이 안도 이렇게 좀 닦아주고, 또 그 다음에 네, 마른 걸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어, 요 매실청이 많이 묵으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단맛이 나면은 이제 그때 요 매실 씨를 예, 빼기도 하고, 또 아니면 빨리 뺄 때는 한 백 일 정도, 네, 그렇게 우려서 빼더라고요. 매실이 이렇게 아주 완전히 쪼글쪼글한 걸 빼잖아요. 그러면 그거 절대 버리지 마세요. 그거 아세요? 이 씨에 또 이 독성만 빠지면은 아, 그 영양가가 또 그렇게 좋다네요. 거기다가 소주 또 아니면은 식초 있잖아요. 그런 거를 채워갖고, 네, 그걸로 식재료를 만드는 거예요. 아, 아, 진짜 이 영양을 그렇게 빼서 먹네요.
자, 이산화탄소가 계속 이 안에서 머물러 있잖아요. 그러면 알코올 함량이 아, 높아져서 네, 술이 됩니다. 또 계속 꽉 닫아 놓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또 터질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숨 쉬는 구멍이 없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닫아요. 그러면은 닫혀는 있어요. 닫혀는 있는데 열리지는 않아. 그래서 요거는 살짝만 이렇게 열어놓으면 돼. 네, 저희는 여기 지하실이 있기 때문에 거기는 아, 겨울에도 십칠 도, 여름에도 십칠 도 사실 그래요. 이 저장 식품들을 거기다 놓거든요. 쓰면 이렇게 그늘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두고 아, 직사광선을 쐬지 않으면 돼요. 매실청이 또 오래 돼야지만 그 효능도 좋아지고, 그러면서 이 단맛 있잖아요. 이 단맛이 부드러워지면서 네, 건강한 단맛이 나온답니다. 네, 여러분도 빨리 만들어 보세요.